오늘은 열 번째 연입니다. 열 번째 칠십삼 절부터 팔십 절입니다. 아, 히브리 알파벳의 요드라고 이렇게 조그맣게 요드의 단어인데요. 지난 구연의 주제가 고난이었다면 우리 십 연의 주제는 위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냥 위로가 아니라 고난 속의 위로라는 거죠. 그래서 구연과 십 연은 사실은 연결돼서 고난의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특징을 얘기한다면 특별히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렇게 크게 두 번 나오는데 이 표현은 고난받는 다른 성도들이 나로 인하여, 나로라고 하는 건 나도 고난을 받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난받는 나로 인하여 오히려 다른 성도들, 즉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이 위로를 받게 된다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신약적인 표현으로 하면 바로 이것이 우리 성도의 교제죠. 성도의 교제라는 게 그냥 먹고 마시고 떠들고 노는 게 아니라 예수 안에서 나눔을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한 절씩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칠십삼 절부터 팔십 절까지인데요. 다, 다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천천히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칠십삼 절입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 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예.
지난 구연에서는 이렇게 그 시인에게, 그러니까 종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게 시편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오늘 저와 여러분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인데요. 이들은 자신이 비록 고난을 당하지만 의롭다 하심을 입은 다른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데 그 초점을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칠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자신을 만들고 세우셨다 그랬어요. 자, 만들고 세우셨다는 말은 뭐예요? 마치 토기장이가 그 토기를 빚는 것처럼 나를 빚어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시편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모태에서부터 지으셨다, 그런 구절이 있잖아요. 내 어머니의 모태에서 잉태하는 순간부터 하나님 나를 아시고 나를 빚어 만드셨다는 거예요. 참 재미난 표현 아닙니까? 우리는 뭐 생물학적으로 아 그게 뭐 세포 분열이 돼서 뭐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신앙적인 고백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빚어 만드셨다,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틀을 만드신 거죠. 그런데 그 모태에서부터 틀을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인생의 삶 속에서 어떤 고난의 틀 속에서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고난을 경험할 때마다 오히려 나를 더 튼튼하게 빚어 만드신다는 거예요. 와 닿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께서 나를 빚어 만드셨다. 참 멋진 표현이죠. 그러니까 내가 겪은 이 삶의 고난들이라는 것이 나를 나되게 독특한 나의 모습으로 만들어가는 하나의 재료로 삼아가시는 거예요. 그냥 고난이 없으면 그냥 밋밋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겠지만 인생의 고난 속에서 나를 특별히 빚어 만드시는 거죠. 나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나의 속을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나의 내면의 속을 더 든든하게 멋있게 가장 깊숙한 곳까지 나를 인간되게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키워갈 때 보면 그런 경험들을 종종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게 첫 번째 칠십삼 절에 하나님이 나를 그 만들고 세우셨다, 이제 그런 그 구절을 묵상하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이러한 손길, 그 사랑의 손길을 우리가 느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빚어 만드시고 계시다.
아이, 나는 뭐 이제 빚어 만들 게 있나요? 다 이렇게 쭈글쭈글해졌는데. 그래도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계속해서 빚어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에 보면 나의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그다음 뭐라 그랬어요? 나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나의, 나, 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아멘.
그게 더 멋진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는 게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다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빚어 만드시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여러분 마음속에 잘 새기시고 여러분 자신의 것으로 삼아보십시오. 그래서 칠십사 절에 눈을 돌려보니까 여기 칠십사 절에 아까 얘기한 주를 경외하는 자들 이런 단어 나오죠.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런 나를 보고 내가 고난에 있을 때, 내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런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다 그랬어요. 이게 주변 사람들이 아는 거죠. 아, 저 사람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저렇게 믿음 잃지 않고 저 하나님을 섬기며 이렇게 뚝뚝하게 살아가는구나 하는 걸 보는 거죠. 근데 어려움이 있을 때 그냥 푹 쓰러지고 막 하나님 원망하고 막 이렇게 천방지축으로 살아가고 그런 사람 보면은 그 덕이 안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기 오늘 칠십사 절이 중요한 구절인데요. 고난 속에서 주를 향한 신뢰를 버리지 않고 환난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계속 살아간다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일 텐데요. 이제 그걸 보면 내 주변의 믿음의 동료들이 기뻐하고 용기를 얻는다는 거예요. 용기를 얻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죠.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당하는 성도의 그런 영향력, 긍정적인 영향력이죠. 세상 사람들은 이거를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해, 예수 믿는 사람이 왜 병에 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왜 고난 속에 있는가 하고 조롱을 한다고요. 어리석게 생각한다고요. 비난하기까지도 하죠. 그 왜 그럴까요? 그건 몰라서 그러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지 아니하는 세계에 대한 소망이 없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은 보이는 세계만 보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도 보는 거거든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사람들은요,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에 우리가 뭐 길을 걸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죠. 다 차 타고 다니니까. 근데 여러분, 이렇게 땅을 보지 말고 하늘을 좀 쳐다보십시오. <laughs> 이제 우리 칠월이 됐는데요. 내일은 또 우리 뭐죠? 그 독립기념일이라 그러잖아요.
뭐 firework도 한다 그랬는데 밤 늦게 하니까 다 잘 시간이 아니까 그래도 열 시에 잠깐 나가서 한번 보십시오. <laughs> 하늘을 한번 쳐다보십시오. 뭐 일순간에 한번 팍 터지고 말겠지만 제 말의 의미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볼 수 있는 오늘 저 여러분은 그런 눈이 있잖아요. 신앙의 눈이고 믿음의 눈인데 이제 그 소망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십니다. 근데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번영 신학 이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번영 신학에 갇혀 있는 사람들은 이 고난의 복음을 알 수가 없어요. 아, 예수 믿는데 왜 어려움을 당하냐 그런 거죠. 그러나 고난의 복음을 몸소 실천하고 체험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가 된다는 거예요. 번영 복음으로 일시적으로는 형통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는 진짜 신자가 아닌 거예요. 번영 복음에 속해 있는 신자가 말하는 간증들을 가끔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들어볼 수 있어요. 뭐 아기를 내가 갖지 못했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아기를 갖게 되었다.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좋은 직장을 내가 얻지 못했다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내가 직장을 얻게 해주셨다. 뭐 이런 식의 간증들이 많죠. 그죠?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신 경우들도 있어요. 감사를 드리죠. 그러나 사실은 내가 고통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고통 속에서 나를 빚으시고 나를 더 단단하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스타일의 간증을 들으면 더 공감이 되고 은혜가 돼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을, 주님에 대한 믿음을 놓지 않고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그런 얘기 들을 때 우리 영적 싸움에서 우리는 잘 감당할 수 있는 위로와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 준비하다 이런 문장 봤는데 너무 좋아서 인용합니다. 여러분 같이 잘 들어보세요. 기도로 내 삶의 환경이 변화되는 응답을 받았다는 간증을 들으면 유익하지만, 그러나 그 기도로 내 자신이 변화되었다는 응답이 없다면, 이해가 돼요? 기도로 내 환경이 변화되었다는 간증들은 많아요. 아, 환경이 바뀌어졌다. 근데 내 자신은 안 바뀐 거예요. 그런 간증보다는 기도를 했는데 내 환경은 여전히 그대로 있지만 내가 변화되었다 하는 간증을 들으면요, 아, 더 공감이 되고 은혜가 돼요.
알아들으셨죠? 내 환경이 변화되는 것도 귀하지만 사실은 내 자신이 변화되는 것이 더 아름답다. 이것이 우리 진짜 신앙들이죠. 여러분, 어떤 간증이 더 마음에 와닿았겠습니까? 환경은 아직 변화되지 않았지만 그런 걸로 말미암아 내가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런 간증이 더 귀하지 않겠어요? 제가 크리스토퍼 애쉬의 글을 종종 이렇게 읽고 참고를 하는데요. 거기 재미난 이야기에서 하나 소개합니다. 예, 사탄이 자기 졸개들하고 이렇게 모임을 가졌어요. 자기 졸개들이라는 게 이제 귀신들이잖아요. 악한 영들이잖아요. 그러면서 거기 뭐가 있냐면 사탄의 무기고에 아이아이오라고 하는 미사일이 있다는 거예요. 아이아이오. 그래서 사탄이 그 졸개들에게 이렇게 그 아이아이오의 사용 설명서를 이렇게 써뒀는데 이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너희들은 때때로 이렇게 신자들에게 가서 이렇게 마치 욥에게 했던 것처럼, 물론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뭐 재산을 다 몰수한다든지 자녀들을 데려간다든지 병에 걸리게 한다든지 심지어는 아내를 떠나게 한다든지 이런 고난을 주면 많은 사람들은 다 우리 편으로 돌아온다. 우리 편으로 돈다는 건 우리 진영으로 투항한다. <laughs> 그런 표현을 썼어요. 제 말로 하니까. 그러나 때로는 이런 작전이 통하지 않는 이 골통 신자들도 있다. 이 골통 신자들은 걔네들이 얘기하는 골통 신자들이죠. 우리들이 얘기하면 진짜 신자는 거란 말이에요. 그 골통 신자들에게는 바로 이 아이아이오 미사일을 사용해봐라. 이거 지금 그냥 상상적으로 얘기하는 사탄의 그 무기고에 대한 설명인 거예요. 근데 그 아이아이오가 뭐냐면 영어로 I and I only left 그런 뜻이에요. 오직 나만 남았다. 그러니까 이 진짜 신자들이 고난 속에 있을 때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하, 이제 나만 남은 거야. 이제 하나님 진짜 믿는 사람들은 이제 다 나, 나밖에 없어. 다들 다 엉터리야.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든다는 거예요. 나 혼자만 남았어. 그러면 그들은 내 생명도 노리고 있다. 해서 and they seek my life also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 사탄이 하는 말이 뭐냐면, 요 방법을 쓰면은 그 골통 진짜 신자들도 내게로 넘어올 것이다. 그래서 아이아이오 미사일을 한번 사용해봐라. 그래서 실제로 사용한 케이스가 누구에 있냐면 엘리야 선지자가 있었거든요. 그 불의 선지자가 <laughs> 엘리야 선지자인데 그 팔백오십 대 일로 이긴 그 엘리야가 우울해졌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는 이제 나 하나밖에 안 남았다. 그런데 거기 마지막 하는 말이 너무 재밌어요. 뭐냐면 사탄이 하는 말이 엘리야가 다 나한테 넘어왔는데 아 글쎄 마지막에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미사일이 <laughs> 이제 효력을 잃어버렸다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가가지고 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가 너 하나만 남은 게 아니야. 칠천 명이 남아있다고. 그 말을 해줌으로 인해서 엘리야가 이제 다시 힘을 얻게 된 거 아니겠어요? 재미난 얘기인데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건 어쩌면 우리는 우리 부부가 아직은 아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마도 우리 부부에게 아기를 주지 않기로 작정한 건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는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직장인을 달라고 기도했지만 아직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또 결혼할 배우자를 만나고 싶어서 기도하고 있지만 아직도 만나지 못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믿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야 진짜 아니겠습니까? 음, 이것이 고난의 복음을 가진 신자들의 간증이라는 거죠. 시간이 좀 갔는데요. 그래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이런 나를 보고 위로를 받고 기뻐한다는 거죠. 고난이 끝났기 때문이 아니라 여전히 고난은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에 그들이 나를 보고 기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고난의 복음을 가진 사람들이 되고 싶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편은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고난을 받을 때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말씀을 붙드는 그런 신자가 되기를 여러분 다 축복합니다. 칠십육 절 하나 더 보십시다. 그래서 이 시인은요, 이 고난의 본질이 뭔지를 정확히 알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칠십육 절 같이 한번 볼까요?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이렇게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그 기도가 응답될 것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자비는 마치 양날의 칼과 같다는 거예요. 의인들에게는 자비를 베푸시지만 그 다음 절에 교만한 자들에게는 수치를 당하게 한다는 거거든요. 거짓말을 지어서 신자를 험담하거나 비난하는 교만한 자들은 결국 수치를 당하게 될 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거짓말이라는 사기꾼같이 공개적으로 다 나중에는 드러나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다 굴욕을 당할 것이라는 거예요. 칠십구 절 보십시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뜨렸으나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누구라도 마음에 번민이 가득해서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일 때 그들의 거짓됨을 곱씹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조용히 묵상한다면 그 심령에 하나님의 평강을 허락해 주실 것이에요.
아멘.
주의 말씀은 거짓을 해독하고 번민을 잠재우는 평안을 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젊은이가 자신의 결혼식 서약의 내용을 이렇게 바꿔서 말했다 그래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우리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주례가. 근데 그거를 기쁠 때나 더 기쁠 때나, <laughs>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부유할 때나 더 부유할 때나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말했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부부는 슬프거나 가난해질 수 없다는 거거든요. 어쩌면 우리가 가짜 신앙의 환멸을 느낀 사람들이 가짜 기독교를 잘못 오해하는지도 모르죠. 오늘 우리는 진짜 고난이라고 하는 게 이게 참 진실하다고 하는 거, 고난의 복음이라는 게 오히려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내 내면을 든든하게 하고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더 위로하게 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어떤 종류의 어려움과 고난이 있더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그걸로 인해서 넘어지지 마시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다시 새 힘을 가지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끝까지 말씀을 붙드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면 말씀만이 나의 소망이고 나의 기쁨이고 나의 즐거움이 된다는 그런 고백과 기도가 오늘 저 여러분 가운데 다 같이 다시 한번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복된 고난의 삶을 누려가십시오. 하나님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